안녕하십니까. 당진중고차 차왕모터스 오준수 대표입니다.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저희 매장에 좋은 차량이 하나 입고가 돼가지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 앞에 섰습니다. 지금 제 옆에 있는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도 최초 등록된 기아자동차에서 나온 이브이식스 차량이고요. 일 인 신조 차량에 완전 무사고 기스 하나 없는 칠천 킬로미터 탄 이브이식스 롱 레인지 에어 모델입니다. 먼저 전면부 스타일, 측면부 스타일, 그 다음에 후면부 스타일을 한번 보시고 제가 짧고 팩트 있게 안에 있는 옵션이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는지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거는 외관 디자인이시고요. 이렇게 쭉 둘러봐도 정말 외관에 문콕이라든지 장기스 하나 없이 신차 출고 상태 그대로 지금 유지가 되어 있고요. 타이어 상태도 주행이 얼마 되지 않아서 굉장히 신품과 동일한 상황이고, 휠에도 내짝 다 모두 기스가 없는 상황이거든요. 지금 측면부 보시면 지금 이렇게 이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좀 여유가 있어 가지고 뭐 요즘 야외로 이제 골프 치거나 조금 뭐 짐을 실어야 되는 경우에도 충분히 공간 활용이 가능한 이브이식스 차량입니다. 제가 조금 더 외관 디자인을 좀 보여드리고요. 네, 지금 방금 외관 스타일을 좀 보여드렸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운전석 문을 열어 가지고 안에 옵션이 어떤 사양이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실내 내부 같은 경우에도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. 지금 시트 지금 뭐 기스 하나 먼지 하나 없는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고객님들이 차주분이 탔다 내렸다 하실 때 요 도어 캐치 같은 경우에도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도 발자국이라든지 기스가 있을 법도 한데 굉장히 깨끗한 상태, 상태이고요. 그 다음에 요 뒤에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거의 사람이 사용했다는 흔적이 거의 없습니다. 그냥 신차 출고 상태 그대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보시면 전동 트렁크도 무조건 당연히 옵션이 좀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내연기관 차량이기 때문에 주유구 뚜껑이 저희가 그냥 충전 볼트를 오픈할 수 있는 그런 볼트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차량을 시동을 걸 때 스타트 버튼이 핸들 옆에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 센터 fascia 바로 밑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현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도 최초 등록, 정확한 키로수는 지금 칠천팔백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어 있습니다. 시동을 한번 걸어 볼까요? 음, 굉장히 클리스터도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고요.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 안에 공조기까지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보시면 지금 뭐 통풍 시트라든지 열선 시트, 보조석에 통풍 시트까지 기본적인 옵션이 장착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기아 자동차 유보 시스템이라 그래서 핸드폰으로 시동으로 걸었다 껐다 할 수 있는 그 유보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하이패스도 여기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 등록 없이 바로 카드만 꽂고 사용하시면 바로 주행이 가능하십니다. 그 다음에 기본이죠. 빌트인 캠은 없어서 싸제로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다음에 그냥 전기차는 그냥 실내 디자인 자체가 그냥 심플한 것 같아요. 심플. 예, 고급 외제차라든지 다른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그 센터페시아하고 이 공조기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조금 화려하고 조화롭게 돼 있다고 하면, 전기 차량은 뭐 중량을 줄이기 위해서인지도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좀 심플하게 좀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. 다음에 뭐 크루즈 컨트롤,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, 뭐 핸즈프리, 기본적인 옵션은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이제 일 회 충전으로 이제 주행이 얼마나 가능하실까라는 궁금증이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, 지금 요 이브이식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번 완충을 하게 되면 약 한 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가능하시거든요. 지금 배터리가 사십사 퍼센트인데 현재 주행 가능한 거리가 이백이십 킬로미터. 그 다음에 한번 충전을 하게 되면 충전 비용이 만 원에서 한 만 삼천 원 정도 지금 금액이 나오니까 뭐 내연기관차 대비해서 굉장한 유류비 절감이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. 만 원에 사백오십 킬로미터면 뭐 거의 무료라고 보시면 되죠. 그 다음에 한번 충전을 할 때 만약 영 퍼센트가 있다고 하면 백 퍼센트까지 완충되는 시간은 뭐 충전기마다 조금씩 틀리겠지만 평균 여섯 시간에서 약 한 일곱 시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. 오늘 차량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워낙 이브이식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들이 디자인도 잘 알고 계시고 워낙 국민 차량이다 보니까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. 저희 차왕모터스에 정말 좋고 신차 같은 이브이식스 차량이 들어와 있으니까 뭐 주말 평일 상관없이 저희 매장에 문이 열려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방문하셔가지고 차량 상태 검차하시고 가격 한번 설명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저희가 뭐 계약서 출고까지 약 한 삼십 분도 안 걸리는 시간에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방문하셔가지고 차량 상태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. 그래서 요 앞에 있는 이브이식스 차량 가격을 공개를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도 롱 레인지 에어 모델이고요. 키로수는 칠천팔백 킬로미터 탄 신차급의 차량입니다. 저희 차왕모터에서 전국 최저가 삼천사백팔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다면 언제든지 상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